오늘은 아는 형님이 제 촬영을 구경을 왔다가 제가 빠르게 한 편만 찍겠다고 지금 리뷰를 아주 구걸을 해가지고 지금 차량을 얻어냈어요. 그러니까 아주 빠르고 신속하고 간략하고 팩트만 짚어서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하시죠? 바로 보시죠. 포르쉐 마칸 S인데요. 제가 이 차량 제원도 잘 몰라요. 진짜 아무 정보 없이 그냥 빠르게 찍는 거라서 핸드폰 좀 보고 할게요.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. 브이식스 싱글 터보 엔진을 탑재하고 있고요. 배기량 삼천 씨씨의 가솔린 모델, 최고 출력 삼백사십 마력, 최대 토크 사십육 점 구 토크에 제로백 오 점 사 초, 최고속도 이백오십사 킬로미터. 그냥 그래요, 엔진 성능은. 전면부를 보시면 현재 이 차량은 wrapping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. 옷 색깔과 깔맞춤을 제가 했죠. 급하게 공수를 했고, 마크를 딱 보면 포르쉐 말 달리는 모양 아주 기가 막히고요. 헤드라이트 개구리 같다. 노란 한 마리의 황소 개구리, 아름답다, 경이롭다. 끝! 사이드를 보시면 휠 옵션이고요. 예쁘다. 백미러 날렵하다. 색상 라인 완벽하다. 끝! 후면을 보시면 라인 잘 빠졌죠. 둥글둥글하고 귀엽다. 끝! 내부에 한번 탑승을 해봤는데요. 뭐 베이지 시트 쫙 들어가 있고 고급스럽고 세련됐다는 생각이 드는데, 여기 가운데 보이시나요? 이 크로노 스탑워치, 이게 얼마냐? 삼백만 원. 이게 옵션이야. 초시계야. 그냥 문방, 문방구에서 한 이천 원 주면 살 것 같은데 삼백이래요. 그리고 나머지 것들 뭐 여기 있는 건 다 옵션, 핸들 뭐 다 뭐 설명할 게 없어요. 왜냐? 아는 게 없으니까. 끝! 이제 주행을 해볼 건데요. 차 빨리 달래. 그냥 주행은 다음에. 끝! 오늘 이렇게 포르쉐 마칸 S 짧게 간략하게 신속하게 팩트만 짚어서 얘기를 해드렸는데 시간이 지금 차 빨리 가져가야 된대. 끝!